어, 이제 밤에 이렇게 배추밭에 이제 나왔습니다. 어, 텃밭에 있는 이제 배추밭에 어, 배추들이 아주 깔끔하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아주 깔끔하게 잘 크고 있습니다. 이렇게 이게 이제 잘 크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어, 상처 없이 벌레 가해한 적 없이 이렇게 잘 클 수 있는 어, 이유는 어, 벌레가 있나 없나 잘 점검을 하는 것입니다. 그렇게 위해서는 이제 어, 벌레들이 있나 없나 어, 낮에 이제 보면 잎 뒷면이나 어, 잎 뒷면 작은 틈 사이에 있는 벌레들이 낮에는 참 잘 보이기가 힘듭니다. 찾아보기가 힘들, 힘들 정도로 좀 애매모호하이, 어, 그 애매모호하게 이제 보일 수도 있는데, 요게 아주 간단하게 이제 벌레들이 있나 없나 잘 살펴보기 위해서는 이제 저녁 식사를 하고, 어, 가까운 텃밭에 이런 이제 정, 등, 정, 후레쉬 같은 거, 요런 것을 가지고 이제 살펴보면 속에 있는 아주 작은 벌레들이나 달팽이들도 아주 잘 보일 수 있습니다. 어떻게 이제 보느냐 하면 이제 불을 켜고 어, 어 불을 켜서 이제 이렇게 보면 어, 잎 배추의 어, 텃밭 작물의 잎 뒷면을 이렇게 딱 보면 어, 자세히 볼 수 있습니다. 그냥 그냥 딱 비춰보면 작은 벌레나 큰 벌레나 확연하게 이제 완전히 포기 사이에 있는 조그마한 벌레들도 바로 볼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진딧물 같은 것도 요렇게 보면 바로 딱 나타나, 나타납니다. 이렇게 잎 뒷면에서 이제 요렇게 비춰보면 정확하게 딱 나타나기 때문에, 아, 이런 게 이제 벌레들이 보인다. 이렇게 비춰보면, 어, 포기 사이에 이쪽을 딱 비춰보면 그대로 딱 나타납니다. 딱 쳐다보면. 그러면 이제 방제를 하거나 잡거나 그렇게 하면 아주 쉽게 벌레들을 퇴치할 수 있, 있습니다. 요렇게 됩니다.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.